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이번에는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개봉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제가 기존에 애플워치 시리즈 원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거의 사용한 지 거의 근 삼 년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아닌가요? 이 년인가? <laughs> 네, 그 정도로 저는 처음 나왔을 때 샀고요. 예, 애플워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때 애플워치 이제 그 원을 처음 나왔을 때 이 배터리 문제에 대해서 되게 많은 논란이 있었어요. 그 정도 사용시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그런데 저는 여태까지 뭐 배터리 걱정 때문에 이 제품을 불편했다고 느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제가 뭐 저녁에 오면은 벗어놓고 충전을 하고, 예, 그렇게 패턴을 사용했기 때문에, 예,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점은 없었지만 일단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했고요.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었잖아요. 기본 뭐 스포츠 모델이 있었고, 또 이 이렇게 그 알루, 그 메탈 밴드로 된 모델이 있었고, 또 프리미엄 모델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 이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에서는 단일 모델이라고는 아니죠. 단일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애플워치 이제 그 시리즈 쓰리 나이키 플러스 모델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그건 운동에 완전히 이제 나이키와 콜라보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본적으로 선택하는 모델은 바로 이 모델이 될 거예요. 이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시리즈 쓰리 패키지는 이렇게 길다란 박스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비닐이 이렇게 아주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비닐부터 제거를 하겠습니다. 원래 칼로 예쁘게 뜯어야 되지만, 네. 어, 애플 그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 보호필름을 예쁘게 뜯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어, 애플워치는 그냥 막 뜯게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막 뜯으면 되고요. 자, 열어볼게요. 쭈쭈쭈쭈쭈쭈 짠! 아, 뒤에 위에가 엄청 두꺼워요, 박스가. 자, 길다랗게. 네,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라고 되어 있죠. 자, 쫙 여기에는 간단 설명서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짜자자자잔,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추가 밴드죠. 네, 그러니까 팔목 두께가 다 틀리니까요. 네, 그렇게 배려를 한 거고요. 남성용, 여성용은 따로 있기 때문에 밴드 길이로 남성용, 여성용을 구분하는 건 아닙니다. 네, 밴드는 이렇게 그 추가분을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팔목이 일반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런 짧은 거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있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패키지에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길다랗게 들어오기 편하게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요. 쭉 올리면 돼요. 자, 블랙 모델이기 때문에 밴드부터, 자, 안에 시계까지 예쁘게 블랙 처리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이 기존에 이런 그 실버 느낌이었기 때문에 느낌이 좀 많이 다르네요. 네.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안쪽에 보면은 이제 예쁘게 뭐 보호하고 있어요. 이 메탈 재질이기 때문에 필름으로 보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에 보면은 심박수 센서가 있고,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이런 시계의 크라운을 이제 그런 스마트워치에 적용해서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았고, 사용성에 대해서는 저도 오랫동안 사용했지만 정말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라운입니다. 버튼이 있고요. 버튼을 꾹 누르면은 충전 이제 전원이 켜질 거예요. 자, 켜집니다. 그럼 한번 전원이 켜질 동안 구성품을 확인해 볼게요. 자, 박스를 위에를 드러내면요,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네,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어댑터가 들어 있습니다. 연결해서 꼽아서 사용하면 돼요. 하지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애플워치는 필수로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네, 거치대는 정말 예쁜 거치대가 많아요. 네, 그게 저희가 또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그런 또 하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쁘게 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거치대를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거치대 같은 경우는 고르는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치대는 이렇게 이 자석 방식이에요. 뒤에 착 달라붙어 가지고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충전이 되게 간편해요. 그리고 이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가 뭐 디자인적으로 이제 크게 달라진 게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택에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는 정말 사고 싶더라고요. 왜냐면은 기존에 이 애플워치도 그냥 잘 사용했는데, 제가 이제 요즘에 이제 운동도 하고 제가 자전거를 좋아해가지고 가끔 땀 흘리면은 좀 불안해요. 이게 아무래도 생활방수는 되긴 하지만 그렇게 그 물에서 자유로운 그런 워치는 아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뭐 수영을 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거친 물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먼저 연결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 보시면은 애플워치를 갖다 대니까 바로 아이폰이 인식을 했습니다. 자, 계속 누르면은 이 작은 화면에서 설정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이 폰을 통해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짠. 아이오에스 일레븐에서 간편 설정을 연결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설정 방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애플워치 연결이 되었다고 되죠. 예, 설정을 할 수 있게 나옵니다. 뭐 시계의 손목을 어느 쪽에 찰 거냐 차냐고 나오죠. 보통 저는 왼쪽에 찹니다. 왼쪽. 자, 애플워치를 연결하고 있어요.
그런 연결성은 정말 애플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기존에 막 여러 가지 뭐 와이파이도 잡아줘야 되고 여러 가지 연결 과정을 거쳐야 됐지만, 어, 이렇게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게 애플이 지원하기 때문에 기기 간에 서로 간의 연동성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애플워치 때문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잘 넘어가지 못하겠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애플워치가 정말 편해요. 예. 뭐 기능은 요즘 나오는 스마트워치도 다 좋아졌거든요. 근데 기기 간의 연동성은 정말 애플워치가 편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애플워치를 되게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애플은 매년 오에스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런 기능들을 기존의 모델들에게도 적용을 시켜주잖아요. 이번에 워치 오에스 포 같은 경우도 이 시리즈 원에도 적용을 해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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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토이스토리 화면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원들은 정말 애플이 잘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 워치 시리즈 쓰리 사게끔 이런 걸 지원 안 해줄 수도 있는데 다 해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워치 시리즈 쓰리를 사지, 사라는 뜻이 아닌 거죠. 예. 분명한 네가 사용해야 될 이유를, 네가 구입해야 될 이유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런 워치 시리즈 쓰리 같은 경우는 고도계도 탑재가 돼가지고 운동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뭐 수영도 가능하지만 지피에스와 고도계가 들어가서 뭐 산을 올라갈 때, 계단을 올라갈 때 이런 것까지 다 그 잡아줘요. 그 경로도 잡아주고, 그리고 하드웨어가 좋아지니까 확실히 성능적으로 많이 발전하는 것 같고요. 더블유 투 칩은 이제 듀얼 코어인데 더블유 원 대비 성능은 뭐 칠십 퍼센트 좋아졌다 하니까 한 두 배 넘게 좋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와이파이 속도도 빨라지고, 그 데이터 처리 속도, 그리고 구동의 또 민첩성 또한 엄청나게 빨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가 또 좋은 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시간이 제가 아까도 배터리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다고 했는데, 시리즈 쓰리는 아무래도 배터리는 길면 길수록 좋잖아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그 패턴에 맞춰서 사용했던 거고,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는 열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했어요. 제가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가 좋은 거는 밴드를 다양하게 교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밴드가 정말 예쁜 게 많아요. 애플워치 보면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이 안쪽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이 됩니다.
자, 준비가 다 되었대요. 크라운을 눌러서 시작하래요. 그럼 어, 진동이 와요. 어, 느낌 되게 좋네요. 오, 시계하면 워치 페이스 보세요. 일 분간 심호흡하면, 그러니까 이 관리적인 건강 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애플워치가 되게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뭐 심박수를 계속 체크해 준다든지, 그리고 어, 건강 이상 체크를 해서 알려주기도 하고, 부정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시로 체크해 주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건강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워치 페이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 토이스토리 워치 페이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제 지인이 운동하면은 서로 이렇게 그 연결을 해두잖아요. 그러면은 지인들이 운동을 하면 알려줘요. 그러니까 서로 생존 신고 같은 거예요. 어, 이 사람이 오늘 운동을 했다, 뭐 운동 목표를 달성했다, 이렇게 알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또 재미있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응 속도, 그리고 보세요. 메뉴도 이거는 이제 워치 오에스 포에서 적용된 거거든요. 어, 굉장히 넘기는 화면도 되게 빠르고요. 이렇게 카드 플립 형태로 되어 있어서 되게 보기가 좋아졌네요. 누르면은 이렇게 되게 빨라지고 좋아진 것 같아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워치 시리즈 원만 사용하다 보니까 그런 속도 차이를 크게 못 느끼고 있었는데, 그 워치 시리즈 쓰리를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그 속도 차이가 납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있죠. 네. 어, 원래는 워치 시리즈 쓰리가 가장 돋보이는 부분들이 이제 그 아이폰이 없이도 전화가 가능한 그런 점이었는데, 한국에 그 출시되는 모델 같은 경우는 cellular 모델은 아직은 출시가 안 되고요. 네, 지피에스 모델만 출시가 됩니다. 아, 향후 적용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뭐 폰 없이 다니는 그런 씬은 많이 없, 없잖아요, 솔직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그, 그 cellular 모델 같은 거는 빨간색 점이 이렇게 찍혀 있어요. 그게 cellular가 된다는 표시예요. 한국에서는 그런 모델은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디자인, 뭐 기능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를 좀 사용하면서 시리즈 원과 쓰리의 차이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예, 아마 아이폰 에잇과 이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를 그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